필그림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한 주일 동안 성찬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이 시기를 같이 보낼 수 있도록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번 한 주일 동안 성찬의 의미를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면서 주님 걸어가신 길을 힘써 달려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먼저 오늘 성찬에 대한 성경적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성찬에 대해서 알려주는 여러 본문들이 있는데요. 그 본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하신 말씀들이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아야 할 성찬에 관한 귀중한 본문들입니다. 이러한 본문들을 통해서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요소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성도님들께서 성찬을 참여하시다 보면 빵과 포도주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성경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을 나누실 때에 몸을 의미하는 빵과 피를 의미하는 잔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빵과 잔의 의미를 살펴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기록된 빵은 히브리어로 마짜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효모를 넣지 않은 아주 딱딱하고 몸이 건조한 빵을 의미합니다. 아주 맛이 없겠죠. 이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신명기 십육 장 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여기 표현되어 있는 고난의 떡이란 말에 고난을 의미하는 말이 곤경, 궁핍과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 자신이 당신의 몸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을 때에 그 말의 의미 가운데는 고난 당하실 메시아, 즉 고난의 빵을 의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빵 속에는 예수님의 삶, 즉 그분의 인격과 사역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누어 주신 빵을 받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메시아 공동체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빵은 말씀 그대로 예수님의 인격 전체를 나타내는 것이므로 그분의 위엄을 나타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성찬은 소홀하거나 가볍게 나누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예전을 하면서 성찬 때에 빵과 포도주를 개별적으로 받는데요. 천주교 혹은 동방교회에서 성찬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신다면 그들이 얼마나 장엄하고 엄숙하게, 그리고 빵과 포도주를 나눌 때는 철저하게 사제에 의해서 분급되는 것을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무릎을 꿇기도 하고요. 혹은 입을 벌리고 있으면 사제가 직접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주는 그런 모습들 말입니다. 이렇게 행하게 된 오랜 전통 가운데에는 빵 속에 담긴 예수님의 권위를 상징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잔인데요. 예수님은 이 잔을 통해서 당신의 생애 마지막, 즉 죽음을 고지하셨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것이 메시아적 희망이 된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는 피를 흘림, 피를 쏟음이라는 의미가 잔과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빵과 마찬가지로 피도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며 그것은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보혈의 피, 대속의 잔, 이 속에는 우리를 용서하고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 가운데 담겨져 있는 언약의 피라고 하는 개념은 이미 구약 성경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 이하에 보시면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예고된 이와 같은 언약의 피가 곧 우리들 모두에게 죄 용서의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언약의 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빵과 잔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찍이 초대 공동체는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초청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은 우리들에게 절망과 죽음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가져다 주어 도래할 하나님 나라 가운데로 초청해주는 놀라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들이 예배 때 모일 때마다 성찬을 기념하며 지키고 그들이 그것을 자신들을 영생 가운데로 초대해 줄 것을 고백하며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종말론적인 구원 사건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를 살아가는 모두가 이 성찬을 통해서 영원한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씀해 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라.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나를 기념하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우리는 그분께서 이루신 모든 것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는 것, 그것이 성찬의 참된 의미입니다. 아멘.